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갤럭시S21 자급제폰 구입, 판매점 방문해서 갤럭시S21 약정폰 구입, 뭐가 더 저렴할 거라 생각을 하시나요? 알뜰 유심칩을 꽂아 사용을 한다면 100% 자급제폰 구입해서 사용하시는 게 저렴합니다. 이건 뭐 말해 뭐입니다. 알뜰 유심칩 꽂아 사용하는 분들은 무조건 자급제폰 구입해서 사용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알뜰 유심칩이 아닌 이동 3사 유심칩을 꽂아 사용하는 분들은 계산을 한번 잘 해보셔야 합니다. 삼성전자 스토어에서 자급제폰을 구입하면 삼성전자 멤버십 포인트까지 포함해서 최대 24만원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갤럭시S21 경우에는 16만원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존 4G 요금제를 사용해야 하는 분들 역시 자급제폰 구입해서 사용하시는 게 저렴합니다. 특히 낮은 요금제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자급제폰을 꼭 구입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자급제폰을 구입해서 확정기변을 한 후에 기존 휴대폰 판매하려고 하는 분들, 자급제폰 구입해서 전산기변을 한 후에 다시 공기계에 전산기변을 하고 4G 요금제 변경을 해서 5G 자급제폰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작업만 하면 4G 요금제 사용을 며칠 안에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분이 자급제폰 말고 약정폰을 구입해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급제폰 지원은 최대 24만원입니다. 자급제폰 구입하시는 분들 100%가 선택약정 요금 할인을 받고 계십니다. 5G 요금제 사용으로 선택약정 할인을 받고 계신 분들은 자급제폰보다는 지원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약정폰 구입하는 게 더 이득입니다. 4G 요금제 선택약정이면 자급제폰, 5G 요금제면 약정폰 구입하는 게 좋다는 겁니다. 그리고 통신사 이동을 하면서 지원을 많이 받고자 하는 분들은 당연히 약정폰 구입을 하셔야 합니다. 선택약정 경우에는 3개월 요금제 사용한 후에 4G 요금제 변경이 가능하고요. 공시 경우에는 6개월 사용을 한 후에 평균 50 이상 요금제 사용을 하면 위약금 없이 4G 요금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지원도 받고 월 요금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통신사 이동, 지원을 많이 받고자 하는 분들은 약정폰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알뜰 유심칩을 사용하고자 하는 분들, 4G 요금제 유지하고자 하는 분들, 기존 폰 판매를 위해서 잠시 전산기변 작업을 해야 하는 분들 모두 자급제폰 구입해서 사용하시는 게 저렴합니다. 갤럭시S21 자급제폰 사전 예약한 분들이 모두 여기에 속하는 분들이라 생각을 합니다. 개통 매장에 지원을 많이 받아서 휴대폰을 정말 저렴하게 구입하고자 하는 분들은 휴대폰 판매점 방문해서 사전 예약을 하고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솔직히 기변할 고객분들은 자급제폰이 나을지 약정폰이 나을지 개통 매장에서 얼마 지원해 줄지 잘 확인해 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갤럭시S21 울트라 경우에는 24만원 이하 지원이면 자급제폰 구입이 낫습니다.
갤럭시S21 사전 예약 관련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 엑스퍼트를 통해 문의를 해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엑스퍼트에서 1월 IT 쿠폰을 지원해주고 있으니까 쿠폰을 이용해서 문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